안녕하세요, 허군입니다. 오랜만에 좀 촬영을 하러 왔는데요. 오늘 여기 산마늘을 옮겨 심는다고 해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산마늘을 옮겨 심는 시기가 된 것 같고, 그래서 산마늘 어떻게 옮겨 심는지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기 지금 심을 자리에 잔뿌리가 좀 많아서 지금 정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쪽에서 한번, 아, 촬영 오셨으니까 저쪽에서 한번 캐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 한번 옮겨 심는 거. 산마늘은 제가 본격적으로 하지는 않는데, 이제 혹시 제가 임산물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라도 또 뭐 임업 경영체를 하면서 한 가지만 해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좀 소득이 될 수 있을까 싶어서 이 묘종포를 좀 해놨어요. 이쪽에 보시면 지금 파랗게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게 지금 씨앗으로, 이게 씨앗으로 다 해서 지금 이제 묘종포라서 막 굉장히 베개 심어져 있어요. 요거는 이제 정식을 해야 되거든요.
예.
이제 옮겨 심어서 자랄 수 있는, 이제 한 곳에서 이제 자랄 수 있게끔 옮겨 심어야 되는데, 일단 지금은 이제 제가 이걸 어디에다가 우리 산중에다 어느 한 곳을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해야 되는데, 지금 어 본격적으로 시작은 안 해서 일단 올해 한번 저쪽에다 한번 옮겨 심어 보고, 이제 이건 천천히 할 거예요. 천천히. 이건 뭐 막, 이건 뭐 소득을 꼭 바로 소득을 내기 위해서 뭐 하는 게 아니라서.
그럼 지금 네. 이게 옮겨 심는 시기인가요? 지금
글쎄요, 저도 이거를 산마늘은 많이 안 해봐가지고 요건 이제 묘종포만 해놓고 옮겨 심는 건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제 판단에는 가을에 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옮겨 심는 거는. 근데 보면은 뭐가 어렵냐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파랗게 싹이 올라왔잖아요.
음, 가을에. 예.
근데 이거를 만약에 그럼 싹이 올라오기 전에 옮겨 심겠다, 봄에, 이렇게 생각을 하면 어려운 게 뭐냐면, 얘는 땅이 얼어 있는 상태에서 싹이 올라오기 시작해요.
예. 음.
최고 빨리 올라와요. 그러니까 땅이 얼어 있기 때문에 옮겨 심기가 만만치가 않죠.
예.
지금 땅이 이제 녹았잖아요. 지금 현재 이제 지금 녹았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남분데도 이제 녹았단 말이에요. 한 이 주 전만 해도 땅이 얼어 있었고 비 한두 번씩 오고 하면서 이제 땅이 녹아진 거라서.
예.
근데 벌써 싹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게 싹이 올라오는 걸 심어도 이게 뭐 죽거나 이러진 않아요. 잘 올라와요. 제게 아니라 다른 사람 거 옮길 때 같이 옮겨 심어 봤거든요.
예.
상관없어요. 이게 싹이 올라와 있으면 아무래도 이 흙으로 이 싹을 덮어버리면 안 좋을 테니까 이 심을 때 좀 신경을 써야 되겠죠. 이게 덮이지 않도록.
음. 그래서 음, 지금 이제 주위에서도 이제 산마늘을 이제 옮겨 심으려고 지금 하는 사람 몇 명 있는데, 그분들 초보라서 이거를 어떻게 옮겨 심, 어떻게 관리를 하고 어떻게 이거를 하는지를 몰라서
그래서 좀 불편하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주위에서도 한번 뭐 알아봐 달라 이런 말을 듣고 마침 또 오늘 심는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어떻게 오늘 이제 할 건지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예, 예. 일단은 산마늘은 제가 봐서는 모르겠어요. 제가 제 포장해서 우리 이 산에서 이제 하는 건데, 내가 봐서는 산마늘이 최고 쉬운 것 같아요. 신경 쓸 것이 없고, 이것도 씨앗을 그냥 뿌려 놓은 거거든요.
예.
이게 이제 씨앗이 열려요. 근데 요건 이제 구해서 심어 놓은 건데, 이 씨앗이 열린 걸 따서 그냥 이렇게 쭉 뿌려 가지고 지금 해 놓은 거예요. 씨앗을 뿌린다고 해서 이렇게 지금처럼 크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 아주 조그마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요게 지금 한 정확히 기억은 안 나요. 사 년은 넘었어요. 오 년, 육 년 됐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제 이 상태거든요. 근데 오늘 예를 들어서 옮겨서 정식을 하게 되면 이제 정식하는 데는 좀 더 커지겠죠. 지금은 너무 배기 때문에 예, 얘들이 크게는 잘 안 자라고 있었지만, 이제 오늘 저쪽에 정식을 하고 나면 이제 해보면 이제 알겠죠. 그러면 이게 커져요. 지금도 여기서 잘 자란 놈은 크고 그렇지 않으면 잘긴 한데, 이게 뭐 일, 이 년 해가지고 이렇게 자라질 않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이렇게 있으니까 잘 자라는 것처럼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 뭐 일, 이 년 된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굵어지질 않습니다. 요게 지금 아마 오 년 됐을 거예요. 오 년인지 육 년인지 제가 헷갈리는데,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자란 거예요. 지금 올라오는 게 이렇지만 이게 이제 이게 올라오면 한번 보셨을 거예요. 이파리가 크게 올라오잖아요.
그때 한 크더라고요.
예. 근데 요거 이 년 지났으니까 이게 더 큰 거예요. 이게 더 큰 건데도 이 저기 저 촉, 촉 자체는 그렇게 많이 굵지를 않죠.
음.
예. 저 이제 그래서 옮겨 심을 거고, 일단은 뭐 중요한 거는 내가 봐서는 가을에 옮겨 심는 게 좋겠다. 땅 얼기 전에. 그런 생각이고, 다만 봄에도 상관이 없지만 봄에는 시기 맞추기가 안 좋다. 왜? 땅이 얼어 있으면서도 어느 부분을 햇빛이 들어오거나 이렇게 좀 조건이 맞는 데는 미리 싹이 올라오기 때문에 얘는 여기에 눈이 와 있어도 싹이 올라와요, 산마늘은. 예, 그렇기 때문에 옮겨 심기에는 땅이 얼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맞추기가 좀 만만치가 않아요. 지금 촉이 이렇게 좀 올라온 상태에서 그냥 옮겨 심는 거거든요. 일단은 여기 한번 묘종 한번 캐는 거 한번 보고 저쪽 가서 한번 옮겨 심는 것도 한번 보고 해봅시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묘종포를 이렇게 해놓은 거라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시면 이런 굵죠. 이런 건 가늘고 똑같은 거예요. 만약에 요것도 좀 더 일, 이 년 전에 정식을 해놨으면 이렇게 빨리 굵어지겠죠. 근데 일단은 묘종포가 있다 보니까 이제 굵은 놈은 굵고 이제 자잘한 놈은 자잘하긴 해요. 근데 이렇게 지금 여기 보면 파랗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예, 예.
예. 이게 내가 봐서는 이렇게 파란 싹이 막 올라올 시점에서 해야 되는데 봄에는 좌우지간 안 좋으니까 가을에는 그냥 그냥 묻어줘도 상관이 없으니까. 예, 가을에는 묻어줘도 내년 봄에 올라오는 건 상관이 없는데 지금은 촉이 올라왔을 때 이게 묻혀버리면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산마늘을 묘종을 사서 이제 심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게 다 이제 가격을 따질 때 촉으로 따져요. 이걸 한 촉이라 그러는데 한 촉이 얼마, 아, 이런 식으로 따지거든요. 그러니까 대량으로 심는 사람들이 금전적으로 만만치 않아요. 이게 촉으로 사서 심으려면.
네.
왜냐면 그냥 집에서 내가 먹을 거다 그러면 뭐 천촉 정도, 뭐 천 뿌리 정도만 있어도 가능하겠지만, 만약에 내가 판매를 한다고 가정을 하면 몇만 뿌리씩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몇십만 뿌리씩 있어야 판매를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 한 촉당 그냥 단순하게 백 원만 잡아도 얼마면, 근데 그렇게 가지 않거든요. 촉당 막 천 원이 넘고 이래요.
근데 여기서 이 산마늘도 종류가 그때 이 년 전에 촬영했을 때 그때 이게 뭐 울릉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건 울릉도 거고, 그러니까 울릉도 게 있고 오대산 게 있고 그 다음에 지리산 것도 있대요.
네. 어,
근데 저는 이제 보긴 봤어요. 지리산 거라고 해서 조금 약간 이렇게 좀 얇아요, 잎이. 약간 얇긴 한데 솔직히 나는 잘 모르겠어요. 다만 울릉도 거는 확실하게 이렇게 잎이 넓직하고 이렇게 크게 돼 있으니까 일단 제가 알기로는 어, 울릉도께 잎이 크, 크게 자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어, 그래서 이거를 선택하신 거예요, 울릉도 거를.
예, 예. 그리고 대개가 제가 잘못 알 수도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거의 울릉도 걸 많이 심는 걸로 알아요. 왜냐면 우리가 먹기나 판매용이나 이게 좋으니까, 이게 저 잎이 크니까. 근데 예를 들면 식당에 이런 내놓는 거로는 너무 커버리면, 한 입이 커버리면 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대개 보면 잘라서 나오잖아요, 이렇게.
맞아요.
예를 들면은 지리산 거나 이런 건 잎이 작으니까 그런 걸 하면 어차피 무게로 판매를 하는 거니까 그런 거라면은 좋을 텐데, 그러니까 선택인 것 같아요. 이것도 구매해서 할 때도 어디에 쓸 거냐에 따라서 작은 잎을 선택해야 될 것이고 적당한 잎을 선택해서 구매를 해서 내놔야 되겠죠.
음,
음, 근데 무조건 이 크다고 좋은 건 아니라서 이제 가정집에서 먹는 거에 이렇게 크고 좋죠, 이게 울릉도께. 음, 근데 뭐 고깃집이라든가 이런 데는 정말 요걸로 해서 하려면 일 킬로그램에 몇 이파리 안 될 거 아니에요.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그런 장단점이 있을 거예요. 그 상태로 자라는 거를 이걸 그대로 요 한 촉씩을 그냥 이렇게 심는 거예요. 저쪽에 가서 한번 심는 걸 보고 한번 심어 봅시다. 여기 보시면 많이 있잖아요. 오늘 그거는 한번 옮겨 심어 볼 겁니다. 저는 산양삼하고 밤하고 호두 쪽을 주로 하기 때문에 요거는 좀 이제 여유로다가 이제 시간 날 때 이렇게 하는 거라 얘를 본격적으로 하진 않, 않고 있어요. 그렇지만 어차피 요것도 나중에 이제 지금은 뭐 직장을 다니니까 그렇지만 직장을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한다면 요것도 이제 소득원이 될 수 있게끔 다 정식을 해서 해야 되겠죠. 이제 준비를 이렇게 해놨다가 저도 뭐 이제 직장 생활이 그닥 오래 남아 있지 않은 상태라서 정년이 되려면 이제 해야 되고, 일단 저쪽 가서 한번 요거 몇 개 심는 것도 한번 찍어보죠. 아이고야, 씨. 우리 사장님은 복이 많아요. 여기에 처음에 이걸 한번 심어 봤었어요.
어, 이 자리에다가요?
예, 지금 보시면 이게 내두 쪽을 봐보세요. 이게 조그만해서 내두가 표가 안 나서 그래요. 이게 한 육 년 된 거거든요, 지금.
아, 이게요?
예, 이게.
어,
이렇게 안 되는 데는 이렇게 안 자랍니다. 작년인가 재작년에 우리 그 저기 종묘 채취할 때, 종묘 채취한 것도 이보다 크잖아요.
네. 네.
예, 잘 자라면 그래요. 근데 이거 육 년 자랐는데도 이거는 지금, 야, 죽지 않고 이렇게 살아있네, 이렇게. 이게 내두 같은 게 잡히나요? 이게 내두가? 진짜 조그맣죠.
어,
오셨으니까 이거 허 사장님이 주인인가 봐요. 그냥 씹어 드세요. 괜찮아요. 이, 그렇게 쓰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이게 육 년씩 자란 거는 쓴맛이 덜하죠.
훨씬 덜, 네, 덜하네.
달짝지근하죠. 이게 산양삼이 그래요. 처음에 묘종 일, 이 년 자란 거는 써요, 먹어보면. 근데 이렇게 몇 년 자란 거는, 예, 달아요.
아, 다네. 네, 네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칠, 팔 년, 막 십 년씩 자란 거는 끝맛이 다 달아요.
음.
이 뿌리가, 이런 뿌리들을 한번 싹 걷어내고 해야 되는데, 이거 안 걷어내주고 하면 완전 저기 돼서 안 돼. 이거 한 번씩 걷어내고 해야 돼. 몰라요. 저는 뭐 삼이 됐든 뭐가 됐든 이렇게 두둑을 이런 식으로 해서 해요. 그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물이 고여도 이리, 이리 고여지면서 좀 낳고 해서.
그리고 또 심는 방법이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는 건가요?
근데 당연히 있지 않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이렇게 두둑을 만들어서 심으니까 삼 심는 거나 얘 심는 거나 나는 별 차이를 안 둬요. 이렇게 있는데 보통 이 애지간한 사람들은 두세 개씩 심으라 그러거든요.
아, 한번 심을 때.
어, 촉을. 근데 제가 봐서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이렇게 실하고 좋은 거는 하나씩 하면 좋아요. 하나씩. 지금 싹이 올라와 있으니까 싹이 묻히지 않도록 해서 이렇게 실한 놈들은 그냥 나, 나중에 잘할 거 생각해서 내가 봐서는 한 십오에서 이십 정도는 띄워야 돼, 이렇게. 얘들은. 요런 거는 그냥 이렇게 뭉쳐 있으니까 그냥 이대로 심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세 쪽씩 심으라는 얘기가 이런 거예요. 이렇게 작은 것들. 이 중에서 이게 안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걸 이렇게 몇 개씩 해서 하고, 이렇게 크고 실한 놈은 죽을 확률이 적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두둑을 만든 다음에 거기다 뿌리를 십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놓고
예. 예, 십오에서 이십 정도 이렇게 해서, 예.
그래서 흙을 그냥 덮어주고, 간단하네요.
간단하죠. 이거 제가 봐서는 산마늘이 최고 쉬운 것 같은데, 임산물 중에는. 요거 두둑 만들고 뭐 이렇게 정리하는 게 좀 그래서 그러지, 관리나 이런 거 얘는 병도 뭐 특별할 게 없고, 그러니까 양지는 햇빛이 들어와 가지고 안 되는데, 요것도 간격은 여기서 한 이렇게 한 뼘은 돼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왜냐면 얘가 자라면 지금은 정식을 하면 이거 다시 옮겨 심는 게 아니라서 이게 시간이 지나면 촉이 늘어나요. 여기 하나씩 심었던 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두 개, 세 개도 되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든 게 뭐를 하든 간에 사람 품삯 씻지 뭐. 품삯. 먹는 건 쉬운데 이거 이렇게 막상 이거 옮기는 게, 야, 이게 일이야 이거.
저 그게 일이죠.
이거 뭐. <laughs> 이게 이제 산마늘이 명이나물이잖아요.
네.
명이나물이 비쌀 수밖에 없는 게 잎이 많이 열리는 게 아니야. 많이 열리면 세 개, 기본 두 개.
네.
그러면 두 개 중에 하나밖에 못 따요. 이게. 그러니까 비싸질 수밖에 없지.
나중에 수확할 때 그때 저 따봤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야, 이게 진짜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럼요. 그러니까 비쌀 수밖에 없어. 이게 전부 인건비고 수고비라서. 그리고 또 이거를 또 고기에 싸먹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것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예, 맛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데 고기 싸먹는 거 이게 좋아하는 분들은 이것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저도 이것도 안 먹어봤다가 우연치 않게 명이나물 먹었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예.
예.
예, 확실히 그저 고기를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걸 같이 먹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많이 이제 심었는데 오늘 이제 심은 게 이제 언제쯤 이제 이게 나나요?
예. 예, 예. 아, 쥐 싹이 올라와 있잖아요.
예.
예, 지금부터 나는 거예요, 얘는. 얘는 지금 나오면 오월이면 따야 돼요. 사월, 오월 따야 돼요.
금방금방 자라네 이게.
그렇진 않아요. 그 달수를 얘기하니까 그렇지, 시간상으로 따지면은 지금이 삼월이니까 두 달 자라는 건데, 오월이면.
네. 두 달 정도. 어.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변화 이런 것도 봐도 몇, 몇 개월 안 자라는 거예요. 왜냐면 벼 같은 경우도 오월, 유월에 지금 여기 같은 경우 심으면 지금 못 자라 준비도 안 했잖아요, 논에.
네.
막상에서 심고 뜨고 시월에 따지는 거 보면 삼, 사 개월밖에 안 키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것도 이, 삼 개월 지금부터 싹이 올라오기 때문에 한 삼 개월 자라는 거예요, 오월 달에만 해도.
그쵸. 음.
이거는 그냥 바로 지금부터 자라면서 이대로 쭉 자라 올라오는 거라서, 그러니까 예지간하면 심을 때는 좀 뭐 이거를 전문적으로 해야 되면 그런 분들은 가을에 심는 게 이게 편할 거예요. 그냥 가을에는 그냥 고랑에다 그냥 놓고 이거 파서 놓고 그냥 흙을 덮어버려도 아무 지장이 없을 거예요. 이게 지금은 내가 촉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촉을 흙을 덮어버리면 죽을 것 같아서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러니까 가을 같은 경우는 촉이 없으니까 상관이 없어요. 그냥 막 하셔도 돼요.
아, 그래요?
예. 산마늘은 지금 심었잖아요. 요런 거는 지금 심어서 오래 자라서 오래 바로 따먹으면 돼요. 예, 예.
아, 그래요?
바로 올라와요.
이제 산마늘 이제 두 달, 세 달 있다가 산마늘 좀 올라오면 그때 한번 와서 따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대충 한 두 달이면 이제 올라온다.
거의. 그렇죠. 두 달이면 이거 충분히 우리가 먹을 만큼이 되죠. 이거는 지금 올라온 게 벌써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예.
사월 말 오월 초는 다 크죠. 그다음에 이게 그 이상 넘어가면 말라요.
그죠. 예.
누렇게 돼갖고 못 써요. 이거는 그 안에다 따서 끝내는 거지.
그때 한 두 달 있다가 한번 와서 뭐 잘 자랐는지 그때 한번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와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때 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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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